안녕하세요, 건이에용. 오랜만에 영상을 올려보는데요. 긴 말 안하고 게임 해보겠습니다.
영상 늦게 올려서 죄송해요.
그렇게 시작된 첫 판은 스플릿. 시작하자마자 셰리프를 사고 전진을 나가며 가볍게 일 킬.
침착한 거 봐라.
적팀이 사이트에 진입한 상황. 헤븐에서 팀원들과 함께 언더에 있는 사이퍼를 잡... 잡... 어우, 어우, 어우 무서워. 다시 정신을 가다듬고 엇박자로 나가며 사이퍼를 컷. 나머지 스카이까지 잡지는 못했지만 팀원이 잡아주며 게임 승리.
젠장, 안 믿고 있었다고.
다음 라운드에서도 전진을 나가며 들어오려는 오멘을 컷.
나와라 나와 이씨 나와.
빼지 않고 올라오는 레이나까지 컷하며 불도그 죽고 스카이까지.
와, 샷발에 답이 없는데요.
그렇게 팀원의 버스를 받으며 승리.
팀 차이.
자신감 하나로 다시 전진. 어, 잠깐만.
아 씨발 내 눈.
치약의 전진으로 각을 쪼개며 오멘을 죽이고 사이트에 들어오는 레이나, 제트까지 컷.
우후.
팀원이 힘들었는지 저를 으로 살려줬는데 어 잠깐만 위치가 어, 어이?
천상의 빛. 나를 인포로 사용해?
그래도 다행히 팀원이 사이퍼를 잡으며 라운드 승리.
진짜 이겨서 봐준다.
육 대 육으로 무난한 후반 시작. 그런데 스카이가 움직이지 않네요. 뭐 시작하기 전엔 오겠죠.
A few moments later.
아 씨발 언제 와.
이렇게 시작된 스카이 없는 후반전. 왼쪽에 숨어있던 스카이를 트레이드를 내주며 메인에 나오는 레이나까지 컷.
잡아주잖아.
어쩌다 보니 사이퍼와 일 대일 구도. 뭐 이 정도는 가볍죠.
와 잠깐만 잠깐만 나 뼈 맞았어. 잠깐만. 어우 씨 야야야.
그래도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라운드 승리. 칠 번. 전 라운드를 시작하니 알았습니다. 저희 팀 스카이가 던지고 있다는 것을요.
이 씨발 진짜.
그렇게 저희 팀은 계속 연패를 하며 스코어는 역전. 아무리 던지는 팀원이 있다고 해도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나머지 팀원들을 위해서 끝까지 열심히 했지만 결국 아름다운 결말은 아니었습니다.
주님 오늘 한 명 올라갑니다.
이어서 다음 판 어센트. 빠르게 들어온 상대팀. 더럽게 낚시 자리에 숨어있는 오멘을 컷. 더럽다 더러워. 함께 사이트를 들어가려고 했지만 제트가 죽고 나오는 데드록을 컷. 나머지 레이나까지.
아이고 총알이 없었네.
무난한 라운드. 자신있게 전진을 나가며 앞에 보이는 적을 적을 놓쳤지만 미드에 갇혀있는 제트와 레이나, 내가 맛있게 먹어야지.
맛있게 못 먹었습니다.
그렇게 맞고도 정신 못 차린 저는 뒤를 돌며 메인에 갇혀있는 데드록과 오멘을 죽이러 갑니다. 여기에서 깔끔하게 숄더 피킹 한번 해주고 컷.
오멘까지 컷해주며 라운드 승리.
이번 건 좀 깔끔했다. 그래.
A 사이트에 온 상대팀 피망으로 저지. 레이나와 같이 peeking을 나가며 들어오는 상대를 기다리는 상황.
레이나랑 같이 있으니까 죽진 않겠다.
어, 어라?
에이, 애들이 구해주겠지.
구, 구해주는 거지?
구해준다고 말해. 구해준다 했잖아.
후반전 시작. 바로 B rush를 뛰려는 팀원들. 빠르게 피망, 연막을 쳐주며 저는 가지고 있는 쇼티로 마켓으로 텔, 그리고 마켓 안에 있는 스카이를
이거 완전 싸트롤이네.
이어서 다음 라운드 정신을 차리고 A 사이트 러시 준비 중이었지만 전생에 지우였던 데드록 때문인지 못 가고 mid를 돌렸지만 역시 패배.
지우 그놈 대단하더라.
어찌저찌 A 사이트를 뚫고 페이드와 함께 가든 clear 작업.
싹을 아주 잘라버려야지 아주 그냥.
만능 버키로 한 명 컷. 뒤에 있던 오멘도 만능 버키로 아주 그냥 잡지는 못했지만 팀원이 잡으며 라운드 승리.
컷! 평생 이런 팀원 만나고 싶다.
이번 라운드에서도 빠르게 A 사이트 러쉬를 하려 했으나 데드록과 스카이 스킬 때문에 들어가지 못하고 돌리려는 상황. 그런데 뒤치를 나온 스카이로 인해 페이드가 잡혀버렸고 팀원의 복수를 하려 했지만 이미 빠졌다고 생각해 mid로 천천히 돌리고 있었는데
까꿍.
아니, 형이 왜 거기서 나와? 어느덧 매치 라운드. A 사이트를 뚫으려 했지만 적팀의 똑같은 세팅에 막혀 돌리는 척 기다리다가 촐싹대는 제트를 잡고 사이트에 있는 데드록까지 잡고 마지막 가든에 갇혀있는 스카이까지 잡으며 게임을 승리.
Carry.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영상 꼬박꼬박 올리겠습니다. 수고!